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배치 탭에서 인쇄 가능 영역을 표현해주는 요 점선을 화면에 표시되지 않도록 설정하는 방법을 설명하려고 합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 윈도우 버전의 오토캐드에서는 옵션에서 제어할 수 있어요. 옵션의 화면 표시 탭으로 넘어가 보면 왼쪽 아래에 배치 요소라는 곳이 있을 거고, 거기에서 인쇄 가능 영역 표시, 요거에 의해서 점선이 표시됩니다. 때문에 점선이 표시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런 분들은 요걸 체크 해제하면 그때부터는 인쇄 가능 영역이 화면에 표시되지 않을 거예요. 근데 요 옵션은 오토캐드 맥 버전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른 방법, 리습을 활용하는 방법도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 제가 타이핑하는 걸 그대로 똑같이 대소문자 맞춰서 타이핑하시면 돼요. 먼저 괄호를 열고 S E T E N V 이렇게 타이핑을 한 후에 한 칸 띄고 쌍따옴표 대문자 S H O W 다시 대문자 P A P E R 다시 대문자 M A R G I N S 그리고 쌍따옴표를 닫고 한 칸 띄고 쌍따옴표 열고 숫자 영 그리고 쌍따옴표를 닫고 괄호를 닫으면 됩니다. 이렇게 show paper margin이라는 환경 변수의 값을 영으로 수정을 하면 이제부터는 인쇄 가능 영역이 표시되지 않는 거죠. 그래픽카드의 성능에 따라 현재 상태에서 바로 적용되는 분들도 있고, regen all을 통해서 모든 viewport를 한번 재생성해야 반영되는 분들도 있을 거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화면을 다른 배치로 넘기거나 혹은 모형 탭으로 갔다가 다시 되돌아오면 그제서야 꺼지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어쨌든 제가 타이핑했던 요 내용을 그대로 타이핑을 하면 인쇄 가능 영역은 꺼지는 거고, 요걸 다시 켜고 싶다면 숫자 일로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인쇄 가능 영역이 다시 화면에 표시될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제가 이번 영상에서 설명하고 싶었던 내용이었고요. 혹시라도 궁금한 게 있다거나 이해되지 않는 게 있는 분들은 댓글이나 메일을 남겨주시면 최대한 빨리 확인을 하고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